워킹맘 투자자로서 직장, 가정, 투자를 병행하기가 힘든데 세 가지의 우선순위나 병행할 수 있는 방법 어렵다. 보통은 이제 남성분 같은 경우는 직장하고 투자 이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경우가 많은데, 여성분들은 이제 뭐 육아부터 가정까지 세네 가지를 병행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육아 가정을 이걸 안 할 수가 없는 노릇이고, 또 직장은 이제 의무적으로 시간이 빼앗기는 거고, 그 나머지 시간을 가지고 지금 투자하고 뭐 학습하고 해야 되니까 이게 진짜 어렵죠. 어려운 것 같아요. 어렵고 모든 균형을 맞추면 생각한 것보다 이게 좀 속도가 더디게 나갈 것이고, 또 하나를 집중해서 하면 그게 또 균형이 깨져버릴 것이고, 아, 이거 쉽지가 않은 것 같네요. 어. 근데 모르겠어요. 일단 목표가 조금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투자라고 하면 일 차 목표 좀 정하고, 그때까지 좀 다른 것들의 우선순위를 내려놓고 먼저 달성하는 것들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그게 되고 나면 무작정 투자를 일 순위로 올릴 수는 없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또 다른 친구를 또 우선순위에 올리고, 근데 궁극적으로는 그 고민이 나중에 언제 사라질 수 있냐면 그 직장을 내려놔야지만 이게 사라져요. 왜냐면 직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커요. 우리 일과 시간에 있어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을 빼먹기 때문에 숙면시간, 밥 먹는 시간 제외하고 나면 거의 절대적이거든요. 근데 저것만 딱 덜어내면 가정 투자를 병행하는 건 사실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일 차 목표를 회사를 빨리 그만두는 걸로 잡아가면서 우리가 어느 정도면 내가 회사를 그만둬도 될까? 근데 그 투자를 너무 큰 목표를 세우면 회사를 그만두지 못해요. 그리고 맞벌이를 하고 있고 남편분이 있다면 좀 욕심을 좀 낮춰가지고, 야, 이 정도 성과면은 둘 중에 한 명은 그래 그만둬도 되겠다. 이제 그렇게 해서 회사를 먼저 그만두는 게 첫 번째예요. 근데 정말 좋은 건 회사를 그만둬서 나중에 시간이 좀 남겠죠. 그 시간 동안 어, 프리랜서로 어, 나만의 일을 할 수 있는 잡을 사이드 프로젝트를 통해서 만들어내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음. 그렇게, 그렇게 로드맵을 좀 이어가면 좋지 않을까. 근데 그런 로드맵이 없이 무한정 이걸 다 가져가면서 이걸 어떻게 우선순위를 하고 밸런스를 맞춘다? 이거는 진짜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, 사실은. 그냥 그걸 다 하고 있는 것만 해도 정말 훌륭하고 대단한 거거든요, 사실은.